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가벼운 이슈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영어로는 astronaut이라고 표현하는 우주인들은 로켓을 타고 완전히 지구를 벗어나서 달에 착륙하기도 하고 또 우주 정거장에서 몇 개월씩 체류하기도 합니다. 화성으로 간 Perseverance는 7개월 걸려서 2021년 2월 18일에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만약에 화성으로 여행을 간다면 왕복으로 1년은 무조건 넘을 텐데요. 이렇게 로켓을 타고 우주로 여행하는 사람들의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어렸을 때 달을 보며 개수나무와 토끼를 생각해 본 적이 있었다면 현재 나이가 최소한 53세 이상은 되셨을 겁니다. 1969년 7월 20일 닐 암스트롱이 달에 첫 발을 디디기 전에 이미 달에는 개수나무와 토끼가 없다는 것을 과학자들과 전문인들은 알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당시 일반 서민들이나 어린 학생들은 그 순간까지도 개수나무와 토끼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많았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당시 아버님과 함께 아폴로 11이 달에 착륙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흑백 TV로 지켜보았었는데요. 지금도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달에 첫 발을 디뎠던 닐 암스트롱과 두 번째로 달에 발을 디뎠던 에드윈 얼드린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그전에도 많은 우주인들이 있었지만 아폴로 11의 캡틴이었던 닐 암스트롱은 달에 첫 발을 디딘 이후 우주인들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일본 산소 탱크의 폭발로 실패했던 아폴로 13, 그리고 1986년 1월 28일에 케네디 우주센터를 출발한 지 73초 만에 폭발했던 챌린저호와 같은 안타까운 비극이 있었지만 많은 우주인들은 계속해서 우주로 우주로 향해왔고 지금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이렇게 지구를 떠나서 멀리 우주로 가 있는 우주인들의 소득세 신고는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미국에서 다른 나라로 이전해서 거주를 하거나 다른 나라에 가서 잠시 일을 할 경우에는 현행세법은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의 경우에는 해당 국가에서 벌어들인 소득도 반드시 미국 국세청에 보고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주인들은 다른 나라로 여행하는 것이 아니죠. 네, 다른 이웃 나라가 아닌 지역적으로는 아예 지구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도 보고해야 할까요? 연방국세청은 아직 우주인들에 대한 세법 조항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주인들은 말합니다. 우주에 가 있어도 소득세 신고서는 준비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르로이 치아오 나사 소속 우주인은 우주정거장 10번째 원정팀의 팀장으로 2005년도에 지구를 떠났습니다. 치아오는 우주정거장에서 무려 8개월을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치아오는 소득세 신고 마감일인 4월 15일에도 임무 때문에 지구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이 우주인 치아오는 지구에 있는 자신의 여동생에게 내가 4월 24일 지구로 귀환하니까 내 소득세 신고 연장을 부탁한다 라고 전하고, 마침 회계사였던 치아오 여동생은 오빠인 르로이 치아오의 소득세 신고 연장을 도와줬습니다. 우주인들은 거주하는 곳을 떠나게 되면 아예 지구를 떠납니다. 지구를 떠나는 순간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을 챙기는 것은 불가능해지게 되죠. 일상생활에 늘 일어나는 생일이라든지 결혼식, 각종 행사는 물론이고 우편물도 챙길 수 없습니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마감일이 정해져 있는 소득세 신고도 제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우주인들은 소득세 신고를 지구를 떠나기 전에 미리 마치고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구를 떠나서 생활하는 이들도 소득세 신고를 하는데, 미국이 아닌 지구 어느 다른 나라에서 생활하거나 미국이 아닌 제3국에서 벌어들인 소득은 지구 안에서 일어난 일이므로 당연히 보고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다만 우주인들은 우주에서 벌어들인 돈, 그러니까 우주에서 일하면서 받은 소득을 우주에 납부하지는 않죠. 각 나라의 세법 규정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는 해당 국가에서 원천징수를 하게 됩니다. 미국과 조세조약이 체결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 원천징수된 것을 기초로 해서 미국에서 소득세 신고할 때 세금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한국과 미국도 지난 1976년에 이미 이중과세 방지조세 조약을 체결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납부한 세금에 대해서는 미국 연방 세금은 크레딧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주에서는 원천징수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 크레딧을 받을 것이 없습니다. 현실적으로는 미국 정부에서 우주인들에게 급여를 지급하기 때문에 미국 우주항공국에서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를 할 것입니다. 어쨌든 우주인들이 우주정거장에서 활동하면서 벌어들인 소득에 대한 세법 적용은 우주정거장을 미국 영토로 간주해야 하느냐의 여부가 세법 적용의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연방국세청에서도 우주인들도 전문가들도 아직은 시비가 없습니다. 어쨌든 멀지 않아 일반인들이 우주로 여행할 일이 생기고 우주에서 소득이 발생하는 일이 생기게 된다면 우주에 대한 세법도 만들어져야 할 것이라는 재밌는 생각을 해봅니다.
1970년 4월 11일에 떠나서 우주에서 5일하고 23시간 정도 머물러서 우주에서 세금보고 마감일을 보냈던 아폴로 13에 나중에 합류한 잭 스위걸트는 우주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휴스턴에 있는 Mission Control Center에 무선으로 연락해서 내 소득세 신고 좀 도와줘 라고 말해서 당시 모든 Mission Control Center에서 일하던 과학자들의 배꼽을 잡게 한 일화도 우주인들이 지구를 떠나 있어도 소득세 신고에 대한 스트레스를 내려놓지 못하고 있다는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금은 무덤까지 쫓아간다는 말이 있죠. 그래도 무덤은 지구에 있습니다. 이 말이 세금은 우주까지 쫓아간다는 말로 바뀌지 않을까요? 오늘은 우주인들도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할까라는 재미있는 생각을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